됐어요? 이 파인애플. 어제 장 보러 갔더니 현대백화점에 이런 미니 파인애플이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은 이거를 사봤어요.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까는지 몰라가지고 이제 검색을 해서 찾아봤거든요. 그래서 방법을 봤는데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그래서 일단은 위아래 잘라주시고요. 이게 길거리에서 파는 그 파인애플 있잖아요. 그 리어카나 자전거 같은 데서 베트남이나 태국 가면 이거 팔죠. 그래서 그거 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올리는데 그분들은 이렇게 자르더라고. 근데 그 칼이 엄청 잘 들어 보이던데 나는 뭔가 <laughs> 되게 지저분한 느낌이 든다.
원래 파인애플 깎을 때랑 달라요?
아니 이게 작으니까 최대한 이 껍질을 좀 얇게 벗기고 그 다음에 얘는 심지를 따로 빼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겉에 이렇게 껍질 뺐을 때 이런 눈 부분 있죠. 이 부분을 좀 특이하게 깎으시더라고. 근데 얘는 진짜 조금해서 그 백화점에서 살 때도 제가 이거 어떻게 하냐고 했더니 껍질 까서 먹으면 된다고 하셨는데 그분이 파는 분이 그랬어. 진짜 한 입밖에 안 나온다고 이거 하면. 그래서 일곱 개 만 원에 샀거든요. 궁금해서. 근데 사실은 그냥 파인애플로 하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벌써 여기가 난리가 났잖아요. 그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를 이 씨 부분이 이렇게 한 방향으로 나 있잖아. 그래서 이거를 다 이런 식으로 도려내더라고. 엄청난 기술이에요. 그래서 얘를 네, 이런 식으로.
다 도려내야 돼, 이걸?
그래서 그 태국에서 리어카에서 파인애플 파는 거 보면 약간 이렇게 줄무늬 있는 거 기억나?
네.
기억 안 나죠?
네.
기억나요? 근데 보면은 알걸? 이거 완성되면.
어,
그래서 내가 이거를 어저께 영상을 한 네 개 정도 찾아봤어. 그 사람들 하는 거를 열심히 봤거든. 그래서 내가 될까 과연. 뭔가 지금 느낌이 괜찮은데?
그것도 같이 먹으면 딱딱한가요?
이 부분이 이제 껍질이 안쪽까지 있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여기를 먹으면은 질겨요. 꺼끌, 꺼끌꺼끌하지? 그래서 이 씨 부분을 다 도려내주는 거.
이게 파인애플 조금 해서 의외로 빨리 되네.
근데 먹을 게 많진 않겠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진짜 한 입이라고 그랬어.
우리 여섯 명인데.
그래서 제가 일곱 개 샀잖아요. 일곱 개 까는 데만 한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?
응.
근데 이게 까는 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네. 근데 이게 그거 자전거에서 파시는 분들 보면은 이게 엄청 빨리 하시더라고. 그래서 약간 절, 덜 도려내진 부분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보통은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? 길거리에서 파는 거 보면은 이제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꼬치에 꽂아주거든요. 뭐 이렇게 해서 먹는 거. 근데 먹어볼게요. 음.
맛있어요?
맛은 그냥 파인애플인데?
파인애플?
먹어봐. 다음 건 더 잘 자를 수 있을 것 같아.
음.
나는 이렇게 까, 깎아야 되겠다. 이게 하다 보니까 약간 잘 되는 것 같아. 나도 약간 팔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까보다 모양이 좀 고퀄되지 않았어?
금방 하네.
응. 좀 큰 걸로 해봐. 근데 큰 파인애플도 이렇게 자를 수 있지 않을까? 다음에 이렇게 한번 잘라봐야지. 이게 보통은 파인애플 자를 때 껍질을 이 부분 때문에 겉에를 그냥 이렇게 계속 잘라버리거든.
음.
그러면은 먹는 부분까지 잘라버리는 거잖아.
음.
이렇게 됐을 때 나 약간 자전거 아줌마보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나 아직 세 개밖에 안 했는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야?
우리가 그때 먹고 사진 찍지 않았나?
그러니까.
아, 사진 찍고 강매 당했지.
그치?
사진만 찍은 줄 알았는데 샀어야 됐어.
그러니까. 나 사진 찍을 생각 없었는데 사진 찍자 그래가지고 갑자기. 갑자기 나한테 모자를 씌워줬어.
세상에 공짜는 없죠.
일단은 이렇게 짠! 이렇게 여섯 개를 깠는데 하나는 먹었고요. 근데 보면은 보시다시피 알맹이보다 껍질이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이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데코에라도 활용해 볼까 봐. 테이블 세팅할 때 얘를 좀 활용해서 스타일링 해볼게요. 그냥 이렇게 썰면 돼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심지는 안 빼고 먹다가 만약에 심지가 좀 걸리면 그냥 이렇게 발라서 먹는 걸로. 와, 이거 진짜 예쁘지? 꽃 모양. 꽃 모양 같은가? 그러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외국 느낌 난다.
외국 안 가도 되겠네.
희한하네.
휴가 안 가도 되겠네요?
휴가요? 휴, 휴, 휴가, 휴가요? 여기가 휴가죠.
<laughs> 여기가 휴가네요.
바로 여기가 동남아죠.
그러니까 동남아 이미 갔다 왔는데 뭐 하러 가?
지금 뒤돌면 바다 있어요.
그럼 그럼. 갈 필요 없지 뭐.
그럼요.
음. 뭐하러 비행기까지 타고 시간을 허비해.
뭐하러 돈을 버려?